안녕하세요, 효린파파입니다. 아직까지 영어 영상을 가정에서 활용하지 않고 계시나요? 만 이십사 개월 미만이라면 활용을 안 하시는 게 맞지만 이십사 개월이 지났다면 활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영어 영상의 활용 방향과 영어 영상을 대하는 부모님과 아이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et's get it, yo! 일단 저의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영상에 대해서 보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막 개방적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아내가 첫째를 임신하고 있을 때 저와 아내가 약속을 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영상을 어느 정도까지는 보여주지 말자. 아이가 일정 나이가 될 때까지는 보여주지 말자. 식당이나 혹은 어디에 놀러 가면 많은 아이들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그게 내 눈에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더라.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후에 영상은 일정 개월수나 일정 나이가 지나고 난 다음에 가정에서 보여주기 시작하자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언제라고 딱 정하지는 않았지만 그때는 그래도 그렇게 약속을 하였죠. 그리고 추후에 아이가 태어나고 대략 아이가 한 삼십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그쯤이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영상을 노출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도 아내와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했냐 하면 어떤 영상을 보여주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영상을 접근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때 제가 안을 내었습니다. 음, 우리말 영상을 사실 보여주는 건 부모가 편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사실 그렇잖아요. 한 일곱 살 혹은 그 이전의 아이들이 보는 영상을 보여주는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과연 정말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아이에게 영상 노출을 해주는 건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부모님께서 생활 혹은 부모님의 편리함을 위해서, 편안함을 위해서 아이에게 영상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교육적인 요소들이 당연히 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부분을 저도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때때로는 영상을 틀어주면서 아, 이제 좀 보고 있어라, 아빠 좀 쉴게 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기도 합니다. 그게 사실 일과 중에서는 재충전의 요소가 당연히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그런 부모의 편리를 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을 낸 것이, 그러면 영어 영상을 보여주는 것이 어떻겠냐, 이왕 볼 거 영어 영상으로 보여주면은 영어를 습득하지 않겠냐라고 해서 제 첫째가 이십구 개월, 삼십 개월일 때 처음으로 영어 영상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라든가 넷플릭스, 그 다음에 디즈니 플러스 같은 데 보면 영어 영상의 비중이 월등히 많습니다. 양질의 우리나라 영상 중에서도 교육적인 영상들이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아이들이 어릴 때 보는 영상들 중에서 퀄리티가 높고 그 다음에 교육적인 요소들이 있는 그런 영상들의 수를 비교하자면 영어 영상들이 사실은 훨씬 더 많습니다. 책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영어 영상들 중에서 아이의 관심사나 기호에 부합하는 영상을 찾는 것은 조금의 노력을 통해서 쉽게 우리가 찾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에 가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아주 고퀄의 오십일곱 개의 영어 영상들을 리스트를 공개해 두었습니다. 누구나 가서 클릭해 보시면 바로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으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어 영상을 활용한다까지는 좋은데 또 다른 문제가 한 가지 생깁니다. 어떤 방식으로 아이에게 영어 영상을 접근하게 해줄 것인가, 즉 자율성 문제입니다. 이 자율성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이가 매우 어릴 때, 즉 태블릿이나 휴대폰이나 노트북이나 이런 기기 사용법을 모를 때는 사실 부모님께서 틀어주는 그런 영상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아직 잘 모르니까요. 그런데 아이가 서서히 개월수가 올라갑니다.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이 되면서 이제 이런 스마트 기기라는 존재를 알아가고 사용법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기가 막히게 터득을 하고 이렇게 눌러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유튜브를 페파피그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끝은 전혀 다른 영상인, 왜냐하면 관련 영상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련 영상 때문에 사실 조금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아이에게 완전한 자율성을 줄 것인가, 혹은 부모님이 완전히 통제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적당하게 자율성을 주고 적당하게 통제를 할 것인가. 그래서 이런 자율성의 정도의 스펙트럼 중에서 어떤 정도로 아이에게 영상을 노출시켜주고 어떻게 접근할 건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아이에게 완전한 자율성을 주진 않았습니다. 관련 영상들이 뜨는데 때때로는 폭력적인 게 나오기도 하고요. 때때로는 아예 말이 없는 그런 영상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비교육적인 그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영상들이 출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거를 필요가 있어서 유튜브 키즈를 적극적으로 활용했고 재생 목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이 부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사용법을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모든 것을 아이에게 통제를 가하려니 아이도 간섭받는다는 느낌을 받고요. 그리고 자율성을 인정해주지 않으니 오히려 아이가 약간은 더 수동적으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많은 자율성을 보장해주려니 이런 부적절한 영상에 대해서 거를 방법이 없다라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는 무엇이냐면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를 통해서 적당하게 타협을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자율성을 주고 어느 정도 통제를 하자. 이렇게 아이에게 어느 정도의 자율성을 주자라고 했는, 그렇게 판단했는 데는 저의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게 어떤 생각이냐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한번 둘러보면 이제는 이런 기계나 스마트 기기가 없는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통신장애나 인터넷 장애가 생기면은 사실 우리가 모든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그만큼 이런 스마트 기기나 이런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녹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내 아이가 살아가는 세상은 과연 어떨까요? 이런 스마트 기기가 없는 세상일까요? 아니면은 훨씬 더 발달한 세상일까요? 아직 미래는 오지 않았지만 우리 모두가 확신하고 그 미래를 어느 정도 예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나 미디어나 이런 인공지능 쪽이 우리 생활에 더더욱 더 녹아들 것이고 어느 순간이 되면 그런 것들이 없으면 정말로 정말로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아날로그적인 성향을 띤 어떤 사물이나 그런 특징들이 아주 많이 축소가 되어서 우리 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적어질 것이다. 인공지능이나 스마트 기기가 정말 생활 밀착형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도 서서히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아이가 어릴 때부터 이런 미디어나 스마트 기기를 완전히 차단하고 통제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어쩌면 조금 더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아이에게 알려주고 그런 것들을 대화를 통해서 좀 풀어가는 게 맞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답은 쉽게 찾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사실 그렇거든요. 아이가 삼십 몇 개월부터 아이에게 가르쳐 줬어요. 얼마나 봐야 되는지, 이 스마트 기기는 어떻게 하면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실제로 가르쳐 줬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어떤 것이 나온다. 티비랑은 어떻게 연결을 한다. 아이가 잘 보는, 아이가 원하는 영상이 있을 때는 어떻게 검색을 하면 된다라는 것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 줬습니다. 아이가 키보드는 사용할 수 없지만 그 유튜브에도 보면 마지막에 검색창 오른쪽에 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마이크로 음성 인식을 통해서 너가 원하는 영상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삼십 개월 때부터 보여주었습니다. 아이가 바로바로 실천은 잘 못하지만 자꾸 보여주다 보니까 아이도 그게 익숙해졌는지 어느샌가 클릭을 해서 Come play with me, Art for Kids Hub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영상을 찾는 것을 목격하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어 설정, 자막을 노출시키고 없애는 방법, 재생 목록이나 키즈 버전의 활용 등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아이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모르는 게 있으면 함께 함으로써 아이가 이런 스마트 기기나 영상 매체 활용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접하는 것을 제가 현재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지가 수년이 되어서 지금은 제가 딱히 도와주지 않아도 아이가 잘합니다. 어떨 때는 하이호우 키즈를 보다가 조금 지겨우면 최근 검색 기록에 있는 걸 클릭하기도 하고요. 혹은 거기 없으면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아이가 찾아서 보기도 하고요. 시간도 어릴 때부터 우리가 맨날 꺼라 꺼라 한 시간 봤으니까 이제 그만 봐라고 닥달하고 밀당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시계를 보여주면서 혹은 에피소드 개수를 말해주면서 이 정도 봤으면 한 시간 정도 보는 거야, 이런 시간 관리하는 것을 몸에 배이게 습관화시켜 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 크게 터치하지 않더라도 한 시간 전후로 알아서 보고 어느 정도 아이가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추가하자면 비교육적인 영상이 나왔을 때 혹은 욕설이 포함된 영상이라든가 폭력적인 그런 영상이 나왔을 때 아이와 함께 때때로는 보고 그 즉시 아이와 대화를 나눠 보시는 것입니다. 아, 이런 영상은 이런 이유 때문에 너가 보기엔 부적절해. 아빠도 그런 것은 잘 안 봐. 사실 그런 걸 보고 있으면 아빠도 기분이 안 좋아지거든 이라고 하면서 그런 비교육적인 영상이 왜 좋지 않은지를 설명해 주시면은 아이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해를 하기 시작하고 앞으로 자기가 영상 활용에 있어서 능동적으로 거르는 그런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기기나 영상 매체, 정보의 활용 측면에서 어릴 때부터 통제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아이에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아이에게 조금 더 많은 권리를 주고 자율성을 주되 그것을 관리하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책임감을 길러주시는 게 아주 키포인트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부모가 최소한의 그런 법 같은 가이드라인을 딱 정해 두시고 그 안에서는 아이의 자율성을 한번 보장해 주시는 것이 어떨까요? 바꿔 말하면 부모님의 최소한의 개입을 통해서 아이가 즐겁게 영어에 노출이 되고 또한 현명하게 미디어 및 정보를 소비하는 그런 방법을 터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소한의 개입을 통해서 어떻게 자율성을 보장하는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은 내 아이 영어 노출 환경 조성에 관해서 양질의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